하는 건데, 일반적으로 이제 포트나 이제 냄비에다 물을 끓이면은 기포가 발생하면서 물이 끓어오르는데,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는 기포가 발생하지 않는다고요. 근데 나는 아까 내가 했을 땐 기포가 발생하면서 펄펄 끓긴 했는데, 보통 대개는 이제 전자레인지에다 물을 끓이면 기포가 발생하지 않는데요.
음.
그럴 때 이제 뭔가 이물질 넣으면은 그 이물질이 기포체가 돼가지고 폭발을 한다고 합니다.
엄마, 아.
엄청 뜨겁다는 거예요. 그래서 라면을 전자레인지에다 끓이면 맛있는 건가? 음, 터지는 거 아니야? 터지는 거 아니야? <laughs> 삼, 이, 일.
네네 치킨도 맛있지, 엄마?
오!
응, 맛있지?
오! 이것도 돼.
어때?
자, 그 다음에 널 넣어보자. 그냥 여기에다 뭘 넣었던 거야 다 폭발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소금을 넣어볼까요? 자, 마지막으로 맛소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전자레인지 엄청 뜨거워.
양이 조금이네.
배불러서 다 못 먹어.
어? 저, 저 이상한 소리 났어. 야, 저, 진짜 이상한 소리 났어. 전자레인지 터지는 거 아니야? 아니, 전자레인지가 터질 것 같다니까?
사장님.
와! 어! 야, 저거! 저거 어떡해! 저거 꺼! 야, 저거 꺼! 야, 꺼! 꺼! 물, 물이 없어. 물이 없는데? 물이, 물이 없어, 별로. 내 소금 한번 해볼게요.
응.
응? 처참하다. 전자레인지 이거 새 건데. 미안하다, 전자레인지야.
응.
지금 잘못 만났네, 너는. 아, 여기 사무실 차린 지 얼마 안 됐는데 폭발할 뻔했어, 진짜.
그만 먹어. 엄마 밥 먹었잖아.
연속으로 네 번을 전자레인지를 쓰니까 전자레인지가 과열돼가지고 매우 위험합니다.
이거 먹어. 그것만 먹어. 양 별로 없어.
전자레인지가 좀 식으면은 다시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은 이 영상이 끝나고 나서 뒤에 비하인드 스토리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되는지 안 되는지. 이상 서금원 말려의 과열 현상, 과일, 과일이 아니라 과열 현상 실험이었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적어두라고. 내가 다 할 거라고. 빠빠.
너무 많이 먹는 거야, 소금을. 치울게요. 안녕 석순이들. 리치도 못 말려 리치. 다 치워. 자, 오늘은요 강아지 용품을 준비했습니다. 짜잔! 리치야, 이게 뭐게?
좀 찍으면
이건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김하나가 선물했어요.
반반이니까.
생일이 지난 지 꽤 됐는데 이걸 언제 뜯지 언제 뜯지 하다가 드디어 오늘에서야 뜯네요.
이거 하나만 줘. 이거.
진짜 이거
응.
음, 싫어.
좋은 거야, 리치야. Pet dry room이라고 해서
아, 싫어.
이거 하나.
자, 이거 먹어.
강아지 드라이 할 때 쓰는 용품인데,
아니, 이놈.
싫어.
이거 양념.
제가 김하나랑 공대생이 저희 집 놀러 왔을 때 와 저거 되게 좋아 보인다 이러면서 갖고 싶다 이랬는데 진짜 이거
다 큰 거밖에 없어.
응.
선물해 주신 거거든요.
싫어.
고맙다 하나야. 잘 쓸게.
이거 먹어.
싫어. 양념 해.
아, 싫어.
양념 하나.
저 이렇게 생겼거든요.
양념 다 그냥.
뜯어졌다. 귀엽다. 오, 되게 신기하다.
반절 먹어.
넓은 시야 확보, 그리고 드라이기를 저렇게 구멍에다 꽂아
아, 그냥 하나 줘.
싫어.
놓으면은 알아서 뜨거운 바람이 드라이룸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그냥 줘.
아, 진짜.
털을 말리고 그 다음에 두 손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손을 이 드라이룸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강아지를 빗질도 해줄 수 있고, 내부 공기순환 시스템이 있어서 구석구석 드라이하기 힘든 곳까지 빠르게 말릴 수 있고,
저리 가서 먹어.
웃기는 년이야.
통풍구가 있어서 아이들이 답답해하지 않으면 털이 날리지 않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리치가 털이 엄청 날리거든요.
웃기는 년인가 봐. 무서워.
그럼 안 먹는다고 하지 말았어야지.
맨날 드라이 할 때마다 털 날려가지고 되게 고생했는데 이거는 네, 손쉽게 할 수 있.
내가 안 먹는
맨날 안 먹는다고 해놓고는 먹고.
치와와, 포메라니안, 말티즈 육 킬로그램 미만의 소형견에서부터 십이 킬로그램 이하의 아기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하대요.
찍어 먹는 거야. 네가 치워.
엄마가 주어라. 엄마가 먹어.
삼 킬로그램 이하는 두 마리를.
이거 주시면 줘야지.
그리고 접이식이에요. 수납도 편리하고, 자, 요거거든요.
장난하가? 그럼 먹게?
와, 털 달려. 안에 이렇게 쇠로 된 뼈대가 있거든요. 요거를 따로 조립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쇠를 세워주면은 짜잔, 이렇게 드라이룸이 완성돼요. 리치야 일로와. 이렇게 강아지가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비닐을 돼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닫아주고
네네 치킨도 맛있지, 엄마. 어때?
이런 식으로
양념 맛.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안녕 이 구멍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드라이기를 고정을 하고 드라이기를 여기다 넣고 요거를 이렇게 조여주면은 뜨거운 바람이 딴 데로 안
그 크로바티가 맛있구만.
Hey, hey, hey.